오늘은 카레 먹을 거예요. 약간 호화로운 카레를 먹을 겁니다. 지금 카레에 양송이 추가해줬고 토마토도 넣을 거예요. 계란이랑 소세지도 굽고 있습니다. 토마토가 조금 커서 반 개만 넣어줄게요. 원래 안 찍으려다가 찍는 거라 조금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완전 초호화 카레입니다. 입맛이 없었는데 요리를 하다 보니까 입맛이 생겼어요. 여름 밑반찬이랑 카레입니다.
비 오는 거 봐. 운치 있고 너무 멋있는데 지금 제가 너무 더워요. <laughs> 긴팔 긴바지 입고 와서 땀 한 바가지 흘리는 중. 나중에 맑은 날에 다시 와볼게요. 아이 예뻐. 에이 예뻐. 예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옷핀으로 비즈발 만드는 게 제 알고리즘에 떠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만들어 보려고 도안을 만들고 있어요. 일단 하나는 요거 네잎클로버 모양이고, 지금 두 번째로 만든 건 꼬맹이에요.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당연히 율무겠죠? <laughs> 일단 배경색을 깔고 시작을 해야겠어요. 근데 이 몸통이 있는 게 귀여운지 아닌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한번 해보고 수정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재료가 좀 화려하죠? 알록달록. 이 초당옥수수로 뭘 해먹을까 하다가 원래 솥밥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날도 덥고 쌀도 불려야 되고 귀찮아서 약간 브리또볼 느낌으로 만들어 보려고요. 저는 겨울보다 여름을 더 좋아한답니다. 뭔가 생명력도 넘치는 계절이고 또 낮도 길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름이 좋더라고요. 소세지 먼저 썰어서 간단하게 볶아줄게요.
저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율무가 우는 소리예요. 지금 옥수수가 상태가 약간 시원찮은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만 잘라주고 전자레인지로 살짝 익힐게요. 저 옥수수 이렇게 잘라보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 뼈대를 많이 잘랐나? 원래는 옥수수를 전자레인지에 데우려고 했는데 지금 그냥 먹어도 풋내가 많이 안 나고 되게 맛있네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양파. 이거는 여기 주방 창문에서 키우고 있는 상추예요. 곱슬이 아사기 상추인가? 뭐 그랬는데 처음 먹어봐요. 아직 많이 안 커서 <laughs> 요만큼밖에 못 넣지만 브리또 볼이니까 토마토랑 아보카도는 넣어야겠죠. 지금 양이 너무 많아서 파프리카 들어갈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드레싱은 이거 치폴레 드레싱이랑 핫소스도 조금 넣을 거고요. 그리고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라임즙. 이걸 안 넣네요. 가운데를 비워둔 이유가 있습니다. 라임즙도 반 정도만 쓸게요. 어떻게 너무 못생겨졌다, 그쵸? <laughs> 뭐 맛만 있으면 되니까. 이거는 그냥 핫소스가 아니고 멕시코 핫소스거든요. 그래서 맛이 멕시코 음식스러운 그런 맛이 나요. 아, 엄청 예뻤는데 조금 아쉽네요. 최근에 너무 한식을 안 찍어서 김치찌개 끓이는 거 한번 찍어보려고요. 일단 삼겹살 구워줄 겁니다. 설탕 조금 넣을게요. 물 부을게요.
두부랑 파 넣고 잠시 끓인 후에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아까 낮에 먹은 그 브리또볼이 생채소가 많이 들어가고 막 생양파 들어가고 이래서 속이 좀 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김치찌개로 눌러줄 거예요. 김치찌개엔 역시 스팸이랑 계란 후라이니까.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이게 제가 평소에 자주 먹는 저녁 밥상이에요. 밑반찬 몇 개에다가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먹고 밥에 계란에 참기름. 단촐하죠? 그래서 잘 안 찍었어요. 그래도 맛은 진짜 최고예요. 완전 K 정식이니까. 오늘 국제도서전 개막하는 날이라서 이거 아점으로 먹고 이제 도서전 가볼 거예요. 저는 오픈런은 하진 않을 거고 약간 여유롭게 갈 겁니다. 오픈런 하면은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서 좀 지겹더라고요. 어차피 이벤트 참여 같은 것도 많이 안 할 거니까 이렇게 간단히 먹고 천천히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코스트코 무화과 깜빠뉴인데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루꼴라.
미쳤나 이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제 캐콜링이래. 이소호 작가님 캐콜링.
아.
집에 돌아왔고요. 오늘 티셔츠를 좀 보여드릴까요? 율무랑 꼬맹이로 만든 티셔츠예요. 이게 율무랑 꼬맹이. 귀엽죠? 만든 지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까워서 아껴서 입고 있어요.
앞에서 보셨겠지만 저는 국제도서전 오늘 오픈 날인데 다녀왔고 별로 산 건 없어요. 작년, 재작년보다 좀 많이 축소됐더라고요. 요거는 꼬맹이에요. 저는 책은 두 권 샀고 원래 이런 페어 같은 데 가면은 이벤트 참여를 잘 안 하거든요. 귀찮아가지고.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고 막 그러니까. 근데 이번에는 재밌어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참여했습니다. 이거 참여한 거 먼저 보여드리면은 그립다라는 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마음에 드는 단어를 고르면 뒤에 시가 써있거든요. 저는 요렇게 네 개 골랐는데 폴더에 넣고 이거 직접 도장으로 본인이 찍어볼 수 있는 거거든요. 별건 아닌데 뭔가 감성적이어서 그런지 부스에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예쁜 잉크도 팔고 있어서 또 그것도 인기가 많아 보였어요. 저도 만년필 집에 놀고 있는 게 있어서 아, 잉크를 살까 말까 조금 고민을 했는데 안 사고 왔습니다. 사도 안 쓸 것 같아서. 그리고 책은 두 권을 샀어요. 하나는 안전가옥에서 산 성은이 양극화입니다. <laughs> 이건데 조선시대 그런 고전 같은 소설이더라고요. 그리고 고양이가 주인공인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워서 사봤어요. 다음은 프란츠에서 산 음악 소설집이에요. 인스타랑 트위터였나? 제가 팔로우가 돼 있어가지고 이 책이 나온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네, 그렇게 눈여겨보진 않았는데 되게 유명한 작가님들도 참여하셨고 책이 또 너무 예쁘고 주제가 음악이라는 것 때문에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유어마인드 부스가 있길래 거기서 책갈피를 사왔어요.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이거는 제가 원래 좋아하는 작가님이거든요. 영민이라는 작가님인데 이런 감성적인 느낌의 책갈피입니다. 사실 책갈피라기보다는 종이에 가깝지만 이거 진짜 귀엽네요. 실제로 저는 영수증으로 책갈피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약간 그런 감성입니다. 사실 예뻐서 그냥 샀어요. 책갈피라기보단. 그리고 이거는 쿠쿠루쿠루라는 작가님인 것 같네요. 길쭉한 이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음, 귀여워. 헉, 와. 고양이를 키우고 있으면서 다른 고양이 굿즈를 산다는 게 조금 웃기긴 하지만 솔직히 귀엽긴 하네요. 왠지 잘 쓸 것 같아요, 이건. 이게 다예요, 제가 산 게. 굉장히 심플하게 샀죠. 일단 오늘 요거부터 읽어보려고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비즈를 좀 샀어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옷핀으로 비즈발 만들려고 도트 찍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찍고 거기 들어갈 색깔들 잘 추려가지고 비즈를 사봤어요. 두 군데에서 샀거든요. 원래 이 안공사라는 데서만 사려고 그랬는데 율무 털색이 없는 거예요. 미니겟이라는 곳에서 율무 털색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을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는 김에 이거 키링 부자재도 그냥 같이 샀어요. 그리고 안공사에서는 왕창 샀습니다. 아, 너무 귀여운데 지금 당장 해보고 싶은데 제가 옷핀을 안 샀어요. 해볼 수가 없네요. 나중에 이거 비즈발 만들 때 다시 켜볼게요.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손으로 뭐 하는 거. 일단은 지금 도서전 다녀와서 기가 쪽 빨려있기 때문에 책 읽으면서 잠깐 쉬겠습니다. 이거 지금 읽고 있는데 단편이 아니었네요. 이게 아마 이어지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 숙종과 숙종이 키웠던 금손이라는 고양이 얘기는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픽션인 것 같습니다. 아까 다이소 가서 이거 옷핀 사왔거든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옷핀 사이즈가 어떨지 몰라가지고 일단 이렇게 종류별로 하나씩만 샀어요. 뭔가 트레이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 센티미터짜리 옷핀인데 이게 열세 개가 딱 들어가네요. 이렇게 완전 딱 맞게 들어가요. 하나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다 거꾸로 꽂았어요. 이렇게가 돼야 되는 건데 이렇게 꽂았네요. 바보같이. 다시 다 꽂고 오겠습니다.
금붕어 귀엽네. 근데 이거 너무 헐렁헐렁해요. 밑에다 하나를 더 껴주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좀 안정적이긴 한데 이것보다는 그냥 이 작은 사이즈로 옮겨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귀엽네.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만들었거든요. 이거는 레몬이에요. 이런 느낌. 아니, 꼬맹이도 만들어봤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재도전하려고 일단 다 풀었어요. 은근 생각보다 좀 공이 들어갑니다. 작아서. 율무랑 꼬맹이는 도안을 다시 만들어가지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재밌었다.